오늘 성가대의 찬양을 들으면서 한 분 한 분 얼굴을 이렇게 뵙게 됐어요. 아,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게 입술에 그냥 고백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저들의 삶과 저들의 얼굴 표정으로부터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이 광염교회를 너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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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고 계시구나라고 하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아직 뒷줄이 비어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저 자리가 누구의 자리가 되어야 될까요? 네, 여러분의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아멘 하신 분들은 다음 주부터 오디션을 보고, 우리 오디션을 우리 부장님께 보고 저 위에 앉으실 수 있는 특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저희 아버지가 집에 일찍 들어오는 것이 무척이나 싫었습니다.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린 시절에 오후 6시가 되면 TV 프로그램에서 아주 재밌는 만화를 해줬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들어오면 그때는 리모컨이 없는 시절이잖아요. 이렇게 문을 열고 도도도도도 돌리는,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은 옛날 분들이신 걸로. 네, 도도도도 탁 걸려놓고 이제 TV를 보시면 꼭 그 시간에 보는 TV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동물의 왕국, 도전 지구탐험대, 뭐 이런 거를 보셨어요. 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동물들의 습성을 좀 알기 때문에 그 다음 장면이 뭐가 나올지 다 알아요. 우리 아버지는 왜 재방송도 그렇게 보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랑 여동생은 그 옆에 앉아서 낑겨서 그걸 보며 재미없다 재미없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목소리 좋은 성우 아저씨가 동물들의 생활을 설명해 줍니다. 그 녀석 참 똥을 많이 싸네요. 이렇게. 또 다른 프로그램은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맨 마지막 엔딩 장면에 항상 목도리 도마뱀이, 제가 가운을 입어서 어떻게 율동을 할 수 없지만 목을 쫙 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달려가면서 BGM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걸 아시는 옛날 분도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시작! 우와, 이거 아닌가요? 우와 우와, 이렇게 퀴즈 탐험, 네, 신비의 세계 그랬습니다. 양해하고 들으십시오. <clears throat> TV 채널권이 없었던 저에게 정말 어쩔 수 없이 동생과 함께 그 동물들의 습성을 오랫동안 지켜봐왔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 저도 동물의 왕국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아이들 몰래 제가 틀어놓으면 아이들은 똑같이 1호 2호 할 것 없이 입을 맞춰 왜 아빠는 재미없는 이걸 보고 있어요? 우린 유튜브 볼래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생각해 보니까요, 어린 시절부터 제가 그 동물들을 많이 바라봤는데 그 중에 제 마음속에 남았던 동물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뭘까요? 이름은 코.
네, 코뿔소. 네, 코뿔소가 그렇게 멋있어 보여. 아, 코끼리라 그러셨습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만 좋은 게 아니라 안 좋은 게 아니라 여기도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코뿔소가 가장 제 기억에 남았어요. 코뿔소를 묵상하며 목회를 하는 그 많은 시간 동안 이렇게 가는 교회들마다 기도합니다. 교회가, 이 믿음의 공동체가 코뿔소와 같기를 원한다 라는 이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어쩌면 저만의 작은 목회적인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뿔소는요, 평상시에 뛰어다니지 않습니다. 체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느리느리 다니며 먹을 걸 찾죠. 그런데 이 코뿔소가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시속 무려 50km로 달려갑니다. 이 큰 덩치가 50km로 달리면 정말 이 무리들이 달려가잖아요. 땅이 지축이 흔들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 그 앞에 있는 큰 대형 야생 동물, 작은 거 할 거 없이 다 비킵니다. 왜요? 코뿔소가 또 두 번째 특징이 있는데 시력이 안 좋아서 10m 앞을 보지 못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달리기 시작하면 들이받는 거죠. 그것이 코끼리가 됐던 사자가 됐던 기린이 됐던 무작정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코뿔소가 달리면 앞에 베는 게 없다라고 하는 결론을 제가 갖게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육중한 몸에 코뿔소가 가진 무기가 하나 코에 달려 있어요. 바로 뿔입니다. 아무리 큰 짐승이라도 동물이라도 그 뿔에 받치면 그 스피드에 살아남을 동물이 없죠. 코뿔소 떼가 달리면 모든 동물들이 피하는데 자기 살기 위해서 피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바라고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광염교회 믿음의 공동체가 또 믿음의 성도들이 영적으로 코뿔소와 같은 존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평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곱씹고 그것을 먹으며 기도하며 영적인 우리의 살을 찌어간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정확한 목표가 세워진다면 코뿔소처럼 앞에 베는 것 없이 그것을 향해 달려나아갈 수 있는 두려움 없는 믿음의 공동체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록 그 앞이 우리에게 미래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님을 향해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축복합니다. 우선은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장로님들과 새벽을 깨우시는 기도의 용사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죠. 특별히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께서 아프리카 선교지 탐방차 출국하셨습니다. 어제 수련회를 마치고 집에 들어갔을 때 이제 연락이 오셨어요. 한국을 떠난 지 무려 48시간 만에 마다가스카르에 도착했노라고. 너무나도 감사하게 기도해 주셔서 강건하게 이곳에 도착했노라고. 이제 내일이면 선교사님을 만나고 그곳에서 일정을 시작하겠노라고.
본인이 빈자리를 성도들과 조 목사님이 은혜롭게 채워가기를 그렇게 부탁하셨습니다. 아프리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그 열심을 품고 나아가시는 우리 박인관 목사님의 그 아름다운 복음의 발걸음을 위해서 온 교우가 한마음 한뜻 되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후원하며 응원하며 돌아오실 그날까지 그 같은 마음을 저와 여러분이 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교회는 우리가 어제까지 진행되어진 교회학교 여름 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청년부의 수련회가 남긴 하였지만 더욱 믿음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 우리가 말로만 마음으로만 그렇게 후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들의 영혼을 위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선교학교에서는 이 복음화 효율이 얼마가 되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파악하는데 아쉽게도 안타깝게도 이 땅의 믿음의 다음 세대들이 새로운 선교의 대상이고 새로운 미전도 종족이라는 발표를 20여 년 전부터 했습니다. 저희 교회도 자유로울 수는 없죠. 점점 자라나는 친구들이 줄어들게 되고 뭐 다양한 원인들이 있겠지만 그렇게 선교학교에서는 이 믿음의 다음 세대들을 미전도 종족, 복음이 증거되어야 될 그와 같은 종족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했다면 이제 너나 할 것 없이 자기 자신을, 내 자신이 성화된 삶을 살게 해달라고, 머리로만 이해하고 가슴만 뜨거운 그와 같은 믿음의 성도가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서, 가정과 직장, 내 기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내가 해달라고 성화된 삶을 위해 우리가 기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힘, 그 능력을 입은 코뿔소와 같은 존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과 기도, 영적으로 우리가 든든히 무장하고 영적인 육중한 몸을 가지고 복음이라는 거대한 뿔을 앞세우면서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 앞에 수많은 악한 마귀 사탄은, 저들의 세력은 열 길로 열 길로 도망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짧은 본문이죠. 네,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어떻게 우리 자신을, 이 믿음의 공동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지 함께 은혜를 나눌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도 바울은요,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변화된다, 스스로 빚진 자로 여기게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복음의 능력으로 내가 빚진 자로 여길 수밖에 없다 고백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14절의 말씀 우리 함께 화면을 통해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아멘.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빚진 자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흔히 큰 교회가 작은 교회를 돕고, 믿음이 큰 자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돕고, 또 성공한 큰 나라가 또 제3세계와 아프리카를 돕는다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복음에 대해서, 선교에 대해서 그와 같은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선교에 대해 가지는 우리의 안타깝지만 잘못된 편견 때문에 수직적인 상하 관계여야만 이 복음 증거가 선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승천하신 이후의 초대교회 1세기의 유대와 로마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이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의 그 어마어마한 나라의 속국으로 식민지에 불과하지 않았습니까? 힘으로 말하면 이 로마는 해가 지지 않는 나라였고 너무나도 큰 강대국이었습니다. 만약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한다라고 고백했다라고 한다면 자기들이 정복한 그 로마를 향해, 로마 사람들을 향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복음에 빚진 자다. 내가 약하고 연약해 보여도 내가 복음을 결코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자신을 고백하고 있을까요? 내가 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이 깨달은 그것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깨닫기를 원합니다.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로 말미암아 내가 빚진 자이구나. 주님께 빚진 자이고 예수님께 빚진 자이고 성령께 빚진 자이고 교회 공동체에 빚진 자이구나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세계를 호령하고 정복했던 로마는 저들이 자랑하고 영광 올려드렸던 그 모든 것들의 근원은 바로 힘이었습니다. 군사력, 파워였죠. 그들은 로마의 권력을 가지고 세계의 도로망을 넓혀 정복한 나라에서 로마까지 갈 수 있는 길들을 그렇게 만들어가고, 하나님의 큰 계획으로 사도 바울이 유럽으로 넘어가서 거기서부터 그 길을 따라 로마까지 행진해 갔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로마가 하지 못한 일이 있습니다. 세계를 정복하고 도로를 놓고 수많은 것들을 저들이 했지만 단 한 가지, 인간을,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로마의 그 찬란한 문화는 세계를 지배하기에 부족함 없었습니다. 그 로마의 지성으로도 인간을 변화시킬 수 없었던 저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복음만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인간을, 우리 사람을 구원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선포한 것입니다. 오직 복음만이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젤란이라고 하는 탐험가를 잘 아시죠? 아프리카를 돌고 돌아 최초로 그곳을 발견하고 그곳을 마젤란 해협이라고 이름을 붙였던 아주 유명한 탐험가였습니다. 이 마젤란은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불타고 경건한 그 신앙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세상이, 지구가 어떻게 해요? 둥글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냈죠. 1519년 5척의 배, 265명의 선원들과 함께 몰루카의 무적 함대를 이끌고 스페인을 출항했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모르고 있었죠. 이 항해가 3년 이상이 진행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몰랐습니다. 애초에 계획했던 2년도 아니었고 단 한 척만이 살아서 올 것이라는 그 계획도 없었고, 더더욱 대장이었던 마젤란조차 죽음을 맞이해서 돌아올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마젤란은 하나님이 주신 그 큰 뜻을 품고 마치 코뿔소처럼 자신의 비전을 향해 달려가는 그와 같은 탐험가였습니다. 결국 1521년 마젤란의 함대는 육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한 척만이, 그리고 265명 중에 단 18명만이 생존해서 돌아오게 됐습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우리가 계획하지 않은 또 다른 문제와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산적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어떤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가 함께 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향해, 그 십자가 표대를 향해 걸어가고도 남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치 코뿔소처럼 달려가는 것이 두렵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겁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믿음으로 지축을 흔들며 달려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두 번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의 능력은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게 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능력은 복음에 있다, 복음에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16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야만 우리의 삶의 온전한 가치를 깨닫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 그 결정 또한 주님을 만날 때 그것이 가능한 것이죠. 여러분에게 수차례 말씀드렸던 이 조선 땅에 최초의 순교자가 있습니다. 토마스 선교사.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화면을 통해서도 보여드렸고, 지난 겨울에는 청년부들과 함께 양화진을 방문하며 토마스 선교의 삶, 또 그가 가졌던 유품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28살의 젊은 나이로 대동강 백사장에서 순교의 피를 뿌린 영국의 토마스 선교사는 죽음을 맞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이 땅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주님을 바라본 자였습니다.
1866년 그가 타고 온 제너럴 셔먼호가 불타는 가운데 토마스 선교사는 자신의 목이 잘리는 그 순간까지 이 조선 땅의 검은 조선 백성들을 위해 성경을 전해주며 자신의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았던 수많은 조선 사람들이 그 성경책을 가져가서 불에 태우기도 하고 집에 벽지처럼 붙여놓고 그것을 읽는 사람들, 누워서 그 글씨를 읽다가 주님을 영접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았다고 합니다. 원래는 중국에서 사역하였던 토마스 선교사는 임신한 아내를 집에 두고 출장을 갔다가 이 임신한 아내가 친분이 있는 미국 선교사 부인이 갑자기 풍토병으로 죽게 되자 그것을 너무 안타까워 충격받아 남편이 없는 가운데 아이를 유산하게 됩니다. 출산을 마치고 돌아온 선교사는 아내의 기척을 찾을 수 없었고 캐롤라인이 누워있는 곳곳에 핏자국이 여기저기 엉켜있는 것을 보면서 아마도 아이를 유산하고 어느 누구도 그 여인을 돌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미 일주일 전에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에 이 토마스 선교사는 말할 수 없는 상실감을 갖게 됩니다. 고통으로 마치 미친 사람처럼 거리를 뛰어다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외치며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중국에 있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복음을 전하겠다고 고향도 부모도 친척도 다 버리고 이곳까지 왔는데 이곳에서 내 아내와 자식을 데려가는 것이 정말 당신의 뜻입니까? 정말 당신의 뜻입니까? 그러려면 차라리 저의 목숨도 데려가시지 왜 저만 혼자 이렇게 살려두셨습니까? 토마스 선교사는 충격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선교사를 이제 사직서를 제출하고 중국에 이제 세관에서 통역으로 취직합니다. 그런 중에 토마스 선교사가 가슴이 뜨거워진 사건을 이제 맞닥뜨리게 되죠. 들어보니까 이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의 천주교인들이 어마어마한 수난을 겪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소식을 들은 토마스 선교사의 마음이 또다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뜨거워진 것입니다. 이제부터 나의 선교지는 조선 땅이다. 이 조선 땅이다. 죽어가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 토마스 선교사는 나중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저는 그동안 제 믿음이 좋아서 이곳 중국까지 와서 복음을 전한 줄 알았습니다. 캐롤라인의 죽음 앞에서 사정없이 흔들리는 저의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제가 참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선교는 자식을 무덤에 묻는 그 마음 없이는 감당하기 어렵고, 이렇게 말하였던 어르신들의 이야기가 실감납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잠시도 제 스스로 설 수 없는 자란 사실을 고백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토마스 선교사의 모습은 복음 앞에 주님을 만나 모든 것이 준비된 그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아프리카로 보내시는 분이 아니시죠. 여러분이 서 있는 가정과 직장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비전을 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살아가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의 지식으로 덧칠해진 그와 같은 주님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내가 친히, 내가 직접 그분을 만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 또한 토마스 선교사의 그 고백과 같이 자식을 무덤에 묻는 그 심정으로 기도하며 세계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선교를 우리가 보내는 선교사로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만이 복음이 복음이 되게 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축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사도 바울은 복음의 능력으로 내가 이렇게 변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를 통해 나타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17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정말 아멘이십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 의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고 오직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 역시 세상적인 지식이 많았던 사람이잖아요. 가말리엘의 산하에서 문학을 공부하고 율법을 공부했지만 그가 의롭게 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3장 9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의롭게 되기를 원했지만 자기 스스로는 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것이 오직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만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복음, 누가 우리에게 이와 같은 변화를 주실 수 있을까요? 오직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변화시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박인관 담임 목사님과 함께 세계 열방을 품기를 소망합니다. 아프리카 땅을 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인도와 필리핀 땅을 향해 함께 기도하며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역할을 선교사적인 존재로 우리가 세워져 나가길 원합니다. 또 믿음의 다음 세대들, 자라나는 이 학생들을 위해서 새로운 마음으로 저들을 세워나가며 그들에게 온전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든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며 온 성도가 함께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열심을 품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능력을 마음에 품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미 주님께서는 그 땅, 아프리카 땅 가운데 또 인도와 필리핀 땅 가운데 당신의 방법대로 당신의 열심을 가지고 일해 오셨습니다. 또한 이곳에 교회학교의 믿음의 다음 세대들의 앞길을 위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다음 세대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중보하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싸우시는 하나님의 그 영적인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 우리 광염교회 믿음의 성도들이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며 주님께 원하시는 그 목표가 발견되어질 때 우리가 코뿔소처럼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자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